안녕하세요. 아이린입니다. 물풀님 안녕하세요. 껌볼님 안녕하세요. 꽃님 안녕. 희지야 안녕. M&M님 안녕하세요. 펭귄님 안녕하세요. 고무주님 안녕하세요. 틴트님 안녕하세요. 진짜? 어떡해. 헐, 거기 희지랑 나랑 같이 있었던 데 아니야? 희지랑 너랑 나랑 같이 있었잖아. 희지야, 혹시 네가 꽃님 핸드폰 가져갔어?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핸드폰 화질 바뀐 거는 제가 핸드폰 고장나서 바꾼 건데 그건 아니라고요. 진짜 짜증나네. 그래, 위치 추적해봐. 내 집? 그럼 만약에 이렇게 정합시다. 만약에 내 집에 꽃잎 핸드폰이 있어요? 꽃잎에 핸드폰이 있어요? 그러면은 내가 님들이 내 영상에 저격이랑 구치랑 싫어요 눌러 가고요. 만약에 없으면 제가 님들 영상에 구치, 그 다음에 저격, 싫어요 눌러 갑니다. 그렇게 할까요? 콜, 콜. 초인종 누른다. 그래, 눌러. 누르든지 말든지. 난 아닐 테니까. 어? 왜 소리가 안 들리지? 거봐, 소리 안 들리잖아. 나 아니라고. 희지. 왜 내 집에서 소리가 나지? 야, 희지, 너. 아, 진짜. 꽃잎아. 그러면은 내가 님들 영상에 저격 싫어요 구치 갑니다. 아, 짜증나네. 갑니다.